자, 지금부터 ap위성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ap위성 같은 경우는 주가 재료와 어떠한 모멘텀이 있는지부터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대표적인 위성 관련 주로서 현재 주가 재료는요, 정리해보면 첫 번째 어떤 부분들이 있느냐. 지금 정부에서 우주항공 분야 관련해서 스페이스 광개토 프로젝트를 추진한다고 밝혔죠. 무려 우주항공 분야에 정책자금으로 얼마나 들어가냐? 백조 원 규모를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세부적인 내용들을 좀 보면요, 어떠한 내용들이 좀 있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우주항공의 광개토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요, 백조를 투자한다는 게 메인이고요. 주요 목표 및 내용으로서 우주 탐사와 위성 개발, 그 다음에 두 번째 재사용 발사체의 개발. 한 번 발사하고 끝이 아니라 다시 한번 회수해서 재사용을 통해서 비용을 절감하려는 노력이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우주항공 관련 산업의 전체적인 육성 분야에 투자한다는 겁니다. 결국은 항공 분야에 대한 혁신과 현재 전 세계적인 선진국들의 우주 경쟁에 다시 한번 발맞춰 나감으로써 현재 백조 원 규모의 전체적인 투자와 지원을 약속한 바 있죠. 결국 이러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 주가와 재료는 탄탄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핵심 대응 가격 전략. 결국 우리가 궁금한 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아니겠습니까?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돈을 버는데 과연 그렇다면 어디서 사야 되는가? 얼마에 사야 되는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가? 이게 결국 여러분들이 유튜브 방송을 보면서 가장 직접적으로 정보를 얻고 그 다음에 수익과 직결되는 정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핵심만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일단 매수가 같은 경우는요, 기존의 주봉 추세선을 깨지 않으면서 추세가 유지되면서 주요 핵심 지지 매물대를 형성하고 있는 게 바로 만 오천 구간입니다. 네, 만 오천 구간. 이런 지지 매물대 같은 경우는 기술적 반등이라도 반드시 나온다. 결국 기억해 두시고요. 아직 추세도 꺾이지 않았습니다. 추세선 살아있고 손절가는 추세선이 이탈되는 바로 만 이천오백 원 짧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목표가 같은 경우는 일 차와 이 차로 나뉘는데 일 차 같은 경우는요, 일 차 목표가 이만 구간, 이 구간에서 반절을 매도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요, 이 구간까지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전고가 레벨대이자 추세선 retest 구간 바로 이만 삼천칠백 원. 네, 여기에 전략 매도 타점이다.
뭐 전고점을 갱신할 수도 있겠죠, 사실. 하지만 확률상으로서 가장 안전하게 기술적 반등과 함께 그 다음에 주요 매물대를 이용한 안전한 수익 구간 체크해 드린 겁니다. 그래서 핵심 대응 가격 전략들 정말 내가 수익이 간절하다면 반드시 노트에 적어 두시고요. 그 다음에 한 주라도 직접 사서 직접 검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증이란 게 뭐겠습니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지켜보라 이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난다면 제가 이야기 안 해도 구독도 해주실 거고 좋아요도 해주실 거고 자연스럽게 저도 채널 성장하겠죠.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제가 수익 만들어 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찐팬이 되고 서로서로 윈윈 아니겠습니까? 이와 관련해서 잠깐 안내 드리면 제 구독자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 바로 무료 혜택입니다. 주식닥터 앱, 바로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주, 당일 급등주 추천 앱 주식닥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피씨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일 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피씨 버전으로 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에이아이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피씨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피씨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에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공구 시부터 공구 시 십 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케이비아이 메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브이아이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보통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에이아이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에이아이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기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피씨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좀 해드리면요. 먼저 급등주 포착 기능 이러한 식으로 나와 있고, 상승 에너지와 그 다음 현재가, 포착가 하나하나 투명하게 공개해 놨습니다. 그리고 당일 수익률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내가 전체적 포착 종목을 다 잡았을 때 나올 수 있는 산술값이겠죠. 이 십 일 안에 누적 수익률 뭐 천삼백육십 퍼센트, 네, 어마어마합니다. 하루만 봐도 이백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걸 실질적으로 진짜 그러는지 여러분들이 보고 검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불기둥, 네, 그 다음에 모닝파워 수급대장, 돌격대장 각각의 전략에 따라서 모아보기도 가능하니까 이 기능을 잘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러한 식으로 피씨 버전 메인 화면이 뜨게 되는데 각각의 특징은 불기둥, 모닝파워, 수급대장, 돌격대장, 그 다음에 이걸 다 한꺼번에 모아놓은 모아놓기 버전입니다. 이 뒤에 보시면 이게 상승 에너지바가 있기 때문에 차후 다음 수급에 대한 상승 에너지 부분을 쉽게 체크할 수 있고요. 이렇게 포착된 이후에 얼만큼 올랐는지까지 하나하나 공개적으로 객관적으로 검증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 화면 보시면은요, 어떠한 기능들이 있냐, 어떤 불기둥 전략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특징적으로 장중 시세와 거래량이 갑자기 늘어나는 종목의 불기둥 종목이라는 표시가 뜨고요. 모닝파워 같은 경우는 시초에 강한 수급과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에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요, 다음 종목 보시면 이렇게 수급대장이라고 뜨면서 나오는 포착되는 종목 같은 경우는 장중에 갑자기 조용하다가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는 종목, 그 다음에 돌격대장 같은 경우는 주가 지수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개별주로서 강한 상승 동력을 바로 보여줄 때 돌격대장이라는 타이틀 전략명으로 종목이 검색이 되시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또 세력 차트라는 부분을 통해서 급등주에 대한 포착과 함께 해당 포착된 종목에 대한 주요 매수와 매도 시그널 차트를 통해서 주요 보여주고 있고요. 주요 세력 매집 추정 지표와 함께 주요 기술적 분석에 대한 주요 지표들을 같이 포함함으로써 따로 차트를 켜지 않고서도 핵심적인 매수와 매도 타점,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요. 해당 종목에 대한 이슈나 그 다음에 간단한 종목 분석, 네, 전체적인 기본적 분석과 함께 섹터 분석, 그 다음에 주요 수급 분석을 알기 위해서는 이러한 식으로 종목 분석 카테고리를 누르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 수 있으니까 매우 매우 매매할 때 좋은 그러한 툴이게 되겠죠. 자, 이제요. 피씨 버전 받으실 분, 네, 지금 앱 같은 경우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상단에 보시다시피 어때요? 네, 주식닥터로 검색하고 바로 다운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피씨 버전을 받으실 분은 별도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신청 방법 안내 드리면은요, 채널에 구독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번호 오픈해놨습니다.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번, 네, 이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으로 제가 피씨 버전 설치 버전에 대한 파일과 함께 사용법까지 자세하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만을 혜택이기 때문에 채널 구독 반드시 눌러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의 번호 오구이구 칠팔이삼 번으로 문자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